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분 신학 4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의인 노아, 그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리고 신약에 와서 사도 요한의 증거에서 예수를 영접하는 자들, 이렇게 노아가 의인인 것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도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임에 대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좀 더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우선적인 것에 대하여 설명을 좀 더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약성경 에스겔서에 나오는 마른뼈 사건을 놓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에스겔 선지자는 당시 제사장으로 유다 왕국이 바벨론으로부터 멸망하기 전 7년 전부터 예언 사역을 하고 있었던 선지자입니다. 그는 예루살렘 부근에서 살고 있었고, 그러던 중 BC 586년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고 이제 포로로 끌려가 갈대아 그발강가에서 살면서 이제 바벨론에서 자유로이 예언 활동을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에스겔서 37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로 하여금 그 마른 뼈들로 가득 찬 골짜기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가, 에스겔아, 이 해골들이, 이 뼈들이 살겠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스겔에게 물으신 말씀이 마른 뼈들에게 다음과 같이 대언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4절 이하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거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다시 보면 여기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너희가 살 것이다 라고 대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그 뼈들이 덜그럭 덜그럭 소리를 내면서 서로 맞춰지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돋아나고 살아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그 마른 뼈들, 그 해골들을 먼저 살려내십니다. 그러니까 그러고 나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된다. 하나님을 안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알다라는 거, 알다라는 낱말은요, 히브리 원문을 보면은 야다입니다. 야다. 이 야다라는 뜻은 원래 의미가요, 직접 보아 확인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알다, 인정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그 해골들이, 다 죽은 해골들이, 뼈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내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알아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서 이스라엘 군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은 신약의 교회를 모형합니다. 상징합니다. 그 마른 뼈들이 하나님을 믿어서 교회가 탄생한 게 아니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먼저 살려냈더니 그들이 하나님을 알아보고 인정하고 믿어서 그래서 교회가 되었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직신학에서 개혁교회의 구원의 서정은요, 하나님 먼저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중생을 합니다. 이게 가장 먼저죠. 소명, 중생, 그리고 나서 회심하게 되고 신앙도 갖게 되고 칭의라 일컬음을 받게 되고 수양과 성화를 거쳐서 영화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먼저 살아남으로 해서 그 다음에 믿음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의롭다고 칭하게 되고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알미니안주의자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그들은 소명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그 다음에 회심하고 그 다음에 믿음을 가져서 그 다음에 중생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정 순서가 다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먼저 살려내니까, 이게 중생이죠. 거듭난 것입니다. 먼저 살려내니까 그 살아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순서가 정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3절을 보면요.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렇죠? 하나님이 먼저 그들을 살려내어서 무덤을 열고 나오게 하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여호와인 줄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알고 인정하고 믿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생기, 루아흐, 태초에 하나님이 맨 먼저 창세기에서 흙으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을 때 그 생기가 루아흐입니다. 이게 똑같은 낱말입니다. 이 생기 루아흐를 불어넣으니까 그들이 살아서 여호와를 알고 여호와를 인정하고 여호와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은혜가 가장 먼저라는 것입니다. 5절 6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그런 내용의 말씀이 나오죠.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에게 생기를 주리니 너희가 살리라. 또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똑같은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려낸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제 지속적으로 성령이 내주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맨 마지막 장에 보면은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주님이 가시고 나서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임합니다. 바로 그 성령이 이제 우리들에게 항상 함께 내주하시는 것이죠. 그 성령이 신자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단회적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역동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성도는 매일매일 그 성령에 의해서 변화되어 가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 마른뼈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먼저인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이 마른 뼈가 이스라엘이 되는 사건이 사실 창세기에서 미리 먼저 보여주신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야곱입니다. 바로 야곱이 하나님께서 야곱의 전생애를 통해서 이스라엘로 되어가는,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죠. 나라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로 되어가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실 미리 먼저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9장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태어나지도 않는 야곱, 그 야곱을 하나님은 미리 택해 놓으시고 아직 야곱은 아무것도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으니까요. 그런 야곱을 하나님이 미리 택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야곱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그 야곱을 평생 동안 함께 하시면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에 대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